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베이직 어텐션 토큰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여러분들께 제가 그동안 꾸준하게 베이직 어텐션 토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W자 쌍바닥을 찍을 때 우리가 매수의 기회로 가져가야 된다. 여러분들이 이때만 샀었어도 벌써 수익 중이실 텐데 저는 아직도 안 늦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W자 쌍바닥에 요 박스권 상단만 이제 돌파해 주게 된다면 작년 고점 그 이상까지 뚫어주면서 신고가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alt 시즌은 작년과 다르게 아무 코인이나 산다고 그냥 다 오르는 게 아닙니다. 기존의 사이클보다 새로운 시각이 필요한데 확실한 수요가 붙어주고 실사용 수요가 늘어나는 그런 재료가 확실하게 붙어준 코인에만 수급이 붙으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여러분들 거기다가 지금 또 타이밍이 좋게 이제 일주일 뒤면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에 재단에서 중대 발표가 나올 게 세 가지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는 브레이브 브라우저 기반 광고와 리워드 확장입니다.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가장 강력하게 튀는 재료가 바로 광고주의 확대, 그리고 국가별 광고 리워드 지역 확장, 그리고 새로운 리워드 모듈 도입인데요. 과거에도 이 발표가 있었을 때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폭등이 한번 나왔었는데 이번에 그게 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 특히나 이 웹쓰리 광고라든지 검색 엔진 보안 서비스와 협력해서 파트너십이 두 곳 이상 추가될 가능성도 높고, 세 번째로는 이제 베이직 토크노믹스 이 점 영을 일부 공개하게 됩니다. 여기서 세부 사항이 광고 수익을 분배하는 비율을 조정하고요. staking 보상 정책도 확대가 되면서 토큰 소각이라든지 buyback 일부 개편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까지 받쳐준다면 충분히 신고가 기대감이 있으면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과거의 영광을 한 이천 원까지도 상승했었던 저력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 당시까지 다시 한번 급등을 할 수가 있어요. 결정적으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여러분들이 광고를 보면 볼수록 돈을 버는 구조라서 우리 뭐 요즘 유튜브라든지 뭐 틱톡이라든지 광고를 굉장히 많이 보잖아요. 지금의 시대와 맞는 코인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관점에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지금도 싸다. 여러분들, 자, 이거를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좋은 건 알겠는데 도대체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매수가와 목표가, 제가 목표가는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두 개로 나눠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베토큰 홀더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되고요. 이 영상 보고 지금 매수가 잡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눌림목 요렇게 눌릴 때 매수 타점을 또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요, 개인 직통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제 번호고요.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 할 때 그냥 앞글자 딱 하나 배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 이 영상 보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시구나 라고 생각해서 답장으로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의 매수가, 목표가 두 개 알려드린다 그랬죠. 그리고 재단에서 발표할 상세 내용까지 좀 전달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배라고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뭐 전화해서 귀찮게 하거나 가입 요구하거나 뭐 돈을 요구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그냥 딱 답장으로 요거 장문으로 웹발신으로 딱 하나만 보내드릴 거라서 요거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가격대로 걸어놓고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저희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무료기 때문에 뭐 안 하면 여러분들 손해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고 도움 받아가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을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를 좀 더 신뢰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저희 채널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서로 윈윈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코인 시장 대불장을 대비해서 계좌부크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벌써 십일월부터 신규 상장 코인의 수급들이 잘 들어와 주면서 연전 연승을 하고 있어요. 시월 달에도 우리 마찬가지로 많은 수익을 받지만 당장 최근 십일월 달만 보여드려도 저한테 이렇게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십일월 사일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바로 그 당일 오전 아홉 시경에 파일코인을 추천을 드렸고요. 우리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업비트 기준으로 따라만 해도 그냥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매수가, 목표가, 안전한 손절가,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잡아드렸는데 이거는 거의 이틀 만에 거의 두 배 이상 수익을 달성했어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정보망을 활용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포착하고 정확한 타점까지 함께 알려드려서 수익을 낸 거고요. 자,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십일월 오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저녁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우리 여러분들께 다 같이 일괄적으로 보내드리는 거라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추천 이유를 다 설명을 드리는데 일단은 공통적인 게 lockup 해제가 끝난 종목들이에요. 왜냐하면 lockup 해제 일정이 얼마 안 남았으면 재단 측에서 매도 물량 나올 게 있는데 당장에 lockup 해제가 끝났으면 더 이상 매도 물량 나올 게 없어서 더 급등을 한단 말이죠. 자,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이거 다 놓치셨다라고 해서 전혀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코인, 무료 추천 코인을 계속해서 추천을 드릴 건데 벌써 또 후보가 하나 나왔어요. 요게 여러분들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에 mainnet 업데이트 예정이고요. 이미 재단에서는 buyback과 토큰 소각을 결정했는데 요 발표할 때 같이 발표될 예정이에요. 거기다가 마찬가지로 요 코인도 십일월 초에 이미 lockup 해제가 종료돼 갖고 바닥에서 지금 고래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당연히 십일월 말까지 급등할 확률이 높겠죠. 지금부터 미리미리 우리가 사놔야 되기 때문에 당장 내일부터 제가 요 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급등 코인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아래에 제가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여러분들 이분들처럼 이렇게 숫자 칠만 적어서 저한테 아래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요, 어, 제 개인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에 등록을 해요. 주소록에 등록을 해놓고 이렇게 그룹으로 선택한 다음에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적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제가 오전 아홉 시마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딱 오 분만 투자해서 딱 예약 매수, 예약 매도 걸어두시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나는 전략으로 가고 있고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벤트인데 돈 받고 하는 거겠습니까? 십 원 한 장 받지 않고요. 금전적인 요구라든지 뭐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숫자 칠만 적어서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를 주소록에 등록해 놓은 다음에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이렇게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보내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거의 사백이십 분 정도가 이용 중에 계신데요. 여러분들 제가 딱 무한정 받을 수는 없고 오백 명까지만 받고 당분간 연말까지는 안 받을 생각이라서 나머지 팔십 명 남았습니다. 어, 연말에 자 대불장을 대비해서 계좌 복구 프로젝트를 넘어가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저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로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대신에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